쥐띠는 민첩하고 지혜로우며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적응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쥐띠는 태어난 달에 따라 각기 다른 운세의 흐름을 경험하며 초년, 중년, 말년의 시기별로 인생의 기복과 성취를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쥐띠의 월별 운세를 초년, 중년, 말년으로 나누어 상세하게 살펴보고 각 시기마다 어떤 변화를 맞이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월에 태어난 쥐띠는 남다른 의지력과 추진력을 타고난 것으로 보입니다. 어려서부터 명석한 두뇌와 빠른 판단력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쉽습니다. 가족 내에서 리더 역할을 하며 자신감이 넘치고 계획적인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학업이나 초기 경력에서 성취도가 높습니다. 그러나 너무 이른 시기부터 책임감을 많이 짊어지려는 경향이 있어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중년에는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성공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 시기는 자신이 구축해온 인맥과 경험을 바탕으로 더 큰 성장을 이루는 때입니다. 조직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하거나 자영업을 운영하는 경우에도 사업의 확장이 기대됩니다. 다만 지나치게 완벽주의적인 태도는 동료나 가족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중년에는 특히 인간관계에서의 융통성이 필요합니다. 일월생 쥐띠의 말년은 비교적 안정적이며 물질적으로도 여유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이 시기에는 평생 쌓아온 자산과 경험을 토대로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으며 자녀나 후손들에게 귀감이 되는 인생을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건강 문제에 신경을 써야 하며 특히 소화기나 스트레스성 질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월에 태어난 쥐띠는 유난히 감수성이 풍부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호기심이 왕성하고 여러 방면에 관심을 가집니다. 학업적으로는 다방면의 재능을 보이지만 한 가지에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가지를 동시에 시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관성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나 다양한 경험이 결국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중년에는 본인의 창의력을 기반으로 직업적 성취를 이루게 됩니다. 특히 예술, 디자인, 광고, 마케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만약 창업을 한다면 본인의 독창성과 트렌드를 파악하는 능력 덕분에 성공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너무 큰 변화를 추구하려다 리스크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중년에는 안정성과 창의력 사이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년에는 그동안의 경험을 토대로 여유로운 생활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본인이 이룬 성과로 인해 자부심을 느끼며 후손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고집이 강해지거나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태도는 가족과의 갈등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유연한 사고방식이 필요합니다.
건강적으로는 관절이나 신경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월에 태어난 쥐띠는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타고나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습니다. 어려서부터 활동적이며 친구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고 대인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특히 학업이나 운동에서 우수한 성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어 자신을 다스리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에 이르러서는 사회적 위치가 안정되며 대인관계에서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본인이 타인에게 베푼 만큼 되돌려받는 시기이므로 평소에 쌓아온 신뢰가 중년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직업적으로는 경영이나 영업, 인사관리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으며 리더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말년에는 가족과의 유대가 깊어지며 특히 자녀들과의 관계가 좋습니다. 재정적으로는 안정된 삶을 살게 되며 자신의 경험을 후배나 자녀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 측면에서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데 지나치게 가족의 일에 개입하려다 본인이 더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월에 태어난 쥐띠는 강한 책임감과 리더십을 타고나 일찍이 어른들로부터 인정받습니다. 특히 학업이나 운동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조직 내에서 자연스럽게 리더 역할을 맡게 됩니다. 다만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고집하거나 완벽주의적인 성향으로 인해 타인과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중년에는 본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직업적으로는 큰 성공을 이루게 될 가능성이 크며 자신의 분야에서 리더로서 인정받게 됩니다. 그러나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문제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중년에는 적절한 균형 감각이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일에 몰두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월생 쥐띠의 말년은 매우 안정적이며 물질적으로도 풍요로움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독립적인 성향으로 인해 가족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으므로 말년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유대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건강적으로는 혈압이나 심장 관련 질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월에 태어난 쥐띠는 온화하고 사교적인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관계를 맺습니다. 어릴 때부터 배려심이 많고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으며 타인을 돕는 데 기쁨을 느낍니다. 학업적으로는 크게 두각을 나타내기보다는 꾸준히 성실하게 성장하는 유형입니다. 중년에는 직업적으로 안정된 위치에 오르게 되며 본인의 성실함 덕분에 조직 내에서 인정받게 됩니다. 특히 인사나 교육, 서비스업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본인의 성격 덕분에 사람들과의 협력이 잘 이루어지며 이로 인해 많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말년에는 인간관계에서 얻은 혜택을 누리며 자녀들과의 관계도 매우 좋습니다. 특히 가족 내에서 평화로운 분위기를 유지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건강적으로는 체력 관리를 꾸준히 해야 하며 신경계나 소화기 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유월에 태어난 쥐띠는 어릴 때부터 활동적이고 호기심이 많습니다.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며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즐깁니다. 또한 남들보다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이 있어 학업이나 사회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성급한 성격 때문에 일에 집중하지 못하거나 계획을 미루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 어릴 때부터 인내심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년기에 접어들면 유월생 쥐띠는 자신의 다재다능함을 바탕으로 직업적으로 성공을 이루게 됩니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리더십을 발휘하며 특히 변화가 많은 환경에서 뛰어난 적응력을 발휘합니다. 중년에는 새로운 도전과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성공을 거두며 사업 확장이나 조직 내 승진의 기회가 많습니다. 그러나 지나친 자신감은 종종 과도한 리스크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중년에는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유월생 쥐띠의 말년은 다채로운 경험을 바탕으로 여유롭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가능성이 큽니다. 가족 및 후손들과도 관계가 원만하며 자신의 지혜를 나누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지나치게 많은 일에 관여하기보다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즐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적으로는 소화기 계통과 관절 건강에 주의해야 합니다. 칠월에 태어난 쥐띠는 성실하고 차분한 성격을 타고납니다. 어린 시절부터 책임감이 강하며 계획적이고 질서정연하게 일을 처리하는 능력을 보입니다. 학업이나 교우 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안정적인 환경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다만 지나치게 조심스러워 때로는 새로운 도전에서 소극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중년에는 자신의 노력과 성실함 덕분에 안정적인 직업 생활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조직 내에서 신뢰받는 존재로 자리매김하며 리더십보다는 조력자의 역할을 통해 성과를 이룹니다. 특히 중년에는 큰 위험을 감수하기보다 꾸준함과 신뢰를 바탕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가정에서도 평온함을 유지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매우 원만합니다. 칠월생 쥐띠의 말년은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안정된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직장에서의 경력과 쌓아온 신뢰가 말년까지 이어지며 후배나 자녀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나치게 조심스러운 태도는 새로운 기회를 놓치게 할 수 있으므로 말년에는 조금 더 유연한 사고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적으로는 허리와 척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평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팔월에 태어난 쥐띠는 대범하고 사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 어릴 때부터 인기가 많습니다. 이들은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성향을 보이며 특히 주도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즐깁니다. 또한 모험심이 강하고 다양한 활동을 즐기기 때문에 교우 관계가 매우 좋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충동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므로 어릴 때부터 신중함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년에는 활동적이고 대담한 성격 덕분에 직업적 성취를 이룰 가능성이 큽니다. 사업이나 창의적인 분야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으며 특히 자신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중년에는 자신이 추진하는 일들이 빠르게 결실을 맺을 수 있지만 지나치게 무리한 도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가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며 가족과의 관계도 원만하게 유지됩니다. 팔월생 쥐띠의 말년은 비교적 여유롭고 풍요로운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활동적인 성격 덕분에 여가 생활을 풍요롭게 즐기며 자녀나 후손들과도 활발히 교류하는 삶을 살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나친 활동으로 인해 과로가 우려되므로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말년에는 혈압이나 심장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구월에 태어난 쥐띠는 신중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을 타고납니다. 어릴 때부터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향을 보이며 꾸준한 노력을 통해 학업이나 교우 관계에서 성과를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소 내성적이지만 한번 마음을 연 사람들과는 깊은 관계를 맺으며 신뢰받는 성격을 보입니다. 중년에는 본인의 성실함과 책임감 덕분에 사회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꾸준함과 계획성 있는 생활 덕분에 직업적으로 안정된 위치에 오르며 대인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재정적으로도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으며 자신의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됩니다. 다만 지나치게 자신을 억누르는 태도는 스트레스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중년에는 조금 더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월생 쥐띠의 말년은 차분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보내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쌓아온 성실함과 신뢰를 바탕으로 재정적으로도 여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으며 자녀나 후손들과의 관계에서도 원만한 모습을 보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주변 사람들에게 의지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으므로 말년에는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에 대해 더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적으로는 신경계나 소화기 계통에 주의해야 합니다. 시월에 태어난 쥐띠는 창의적이고 독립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새로운 아이디어와 사고방식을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독특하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학업적으로는 다방면에서 재능을 보이지만 한 가지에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방면을 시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으니 어릴 때부터 목표를 설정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중년에는 자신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직업에서 성공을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예술, 디자인, 미디어와 같은 창의적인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자신의 개성과 독창성을 인정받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독립적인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으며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도 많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독립적인 태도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협력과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시월생 쥐띠의 말년은 다채롭고 창의적인 삶을 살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자신의 개성과 창의력을 발휘하며 여가 생활을 풍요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자녀나 후손들과도 교류하며 자신의 삶의 지혜를 나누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독립적인 태도는 때로는 외로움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말년에는 가족 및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적으로는 관절이나 신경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십일월에 태어난 쥐띠는 결단력 있고 목표 지향적인 성향을 타고납니다. 어린 시절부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며 학업이나 운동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때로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는 경향이 있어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이 필요합니다. 중년에는 자신의 결단력과 추진력을 바탕으로 직업적으로 큰 성과를 이루게 됩니다. 특히 조직 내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며 본인의 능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중년에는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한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이 시기에 큰 성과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십일월생 쥐띠의 말년은 자신의 성취와 노력의 결실을 누리는 시기입니다. 특히 직업적으로나 재정적으로 안정된 위치에 있으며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녀나 후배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일에만 몰두해왔던 경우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으니 말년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정서적인 교류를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적으로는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육체적인 피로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으로 몸과 마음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십이월에 태어난 쥐띠는 영리하고 빠른 판단력을 타고납니다. 어린 시절부터 학업적으로도 뛰어난 성과를 이루며 주변에서 인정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기회를 잘 포착하여 일찍부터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이루기 위한 노력을 기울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경쟁적일 수 있어 스트레스를 과도하게 받을 수 있으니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년에는 자신의 뛰어난 판단력과 기획력을 바탕으로 직업적 성공을 이룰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사업이나 금융, 기획 관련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리더로서 많은 사람들의 신뢰를 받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이 계획한 대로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으며 금전적으로도 풍요로운 생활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물질적인 성공만을 추구하기보다는 인간관계에서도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이월생 쥐띠의 말년은 그동안 쌓아온 성취와 경험을 바탕으로 안정된 생활을 누리는 시기입니다. 재정적으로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으며 자녀들과의 관계도 원만하게 유지됩니다. 특히 자신이 축적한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나 자녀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말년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지나치게 독립적인 태도를 보이지 말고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적으로는 특히 체력 관리를 꾸준히 하는 것이 필요하며 소화기와 순환기 계통에 주의해야 합니다.